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00세로 가는길 태산입니다. 오늘은 구름이 짙게 끼어가지고 햇빛 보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 그러나 날씨는 아주 선선하니 가을 날씨입니다. 정말로 아름다운 하루 이 오전 공기와 기운이에요. <laughs> 예, 너무 좋습니다. 저는 아침에 일찍이 또 예전과 똑같이 계획대로 골프 연습장에 가서 한 바퀴씩 떼고, 100개들이 한 바퀴씩 떼면은 허리가 낭창해요. 예, 그 한 바퀴씩 떼고 연습하고 지금 산을 오르고 있습니다. 야, 산을 오르면은 <laughs> 참 신기하게도 제 몸에서는 생기가 막 솟아나고 있습니다. 예, 나른했던 몸들이 완전히 풀리면서 건강한 숨소리부터 우선 호흡부터 알 수가 있어요. 아주 호흡이 명쾌하면서 아주 깔끔하게 그렇게 제 건강을 이렇게 송두리째 바꿔놓는 이렇게 산길입니다. 아, 정말 좋죠. 네. 예, 정말 좋습니다. 한번 보세요. 이렇게 이 길을 제가 지금 숲속 양쪽에 숲이 잘 우그러지고 우거지고 지금 산천 초목이 저를 환영하고 있습니다. 항상 오는 손님 또 오셨네요 하고 이렇게 저를 반겨주고 있는 것 같네요. <laughs> 야, 좋죠. 이렇게 좋은 아침, 하루가 이렇게 기쁘고 즐겁습니다. 예, 살아있으니까 요같이로 좋은 환경 가운데서 좋은 환경이 이렇게 아름다울 수가 없죠. 산천 초목이 최고의 아름다움이에요. 이거 보세요. 뭐 산들 바람에 숲들이 모두 한들 한들하고 이렇게 춤을 추고 있네요. 예. 아, 어디에서 라인 댄스를 보겠습니까? 이렇게 산천 초목의 라인 댄스 <laughs> 정말 아름답죠. 이야, 여러분 이 시간에도 걷지 못해서 누워있는 분들을 생각하면 얼마나 그분들 안타깝죠. 또 반대로는 저에게 이와 같이 싱싱한 두 다리를 주셔갖고 이렇게 경사진데 높은 곳도 숨가쁘지 않게끔 올라갈 수 있게끔 힘을 주셨으니 이 또한 이 축복이죠. <laughs> 예, 감사합니다. 자, 제가 오르는 저 산들 보세요. 야, 그렇습니다. 세상사는 살아있어야만 됩니다. 옛날에 어른들이 밤낮 말씀하시는 거 들었어요. 예, 뭐죠. 상추밭에 드러넘는 일이 있다 하더라도 이생이 좋다, 살아있어야 된다는 말이죠. 살아있어라. 그러면서 노인애들이 죽고 싶단 말 하고 싶지 않다는 것을 제가 그때 푸념으로 많이 들었는데, 지금 내가 그 연세를 훨씬 돌파해갖고 늙어 있으니까 이제 그분들의 생각, 우리 조상님들의 부모님들, 그분들이 늘 군소리 하듯이 아유 어서 죽어야겠다 하면서도 <laughs> 살기를 소망하고 계셨던 그런 것들을 제가 지금 기억하고 있습니다. 자, 꽃들 보세요. 야, 너무 좋죠, 꽃들. 예, 산길에 지금 제가 지금 이렇게 좋은 꽃길을 지금 보고 있는 겁니다. 지금 걷고 있습니다. 양쪽에 꽃들이 아주 좋게 잘 피어 있습니다. 아, 예. 이러니까 늙을래야 늙을 수가 없어요. 이 길을 걸으세요. 이거 생명의 길이요. 예, 장수의 길입니다. 정말로 정말 아름다운 길이네요. 아, 너무 좋습니다. 자, 겨울에는 물소리를 내면서 물이 철철철철 흐르고 있네요. 예, 너무 아름답습니다. 아름답습니다. 아, 강아지도 산책 나왔네요. 주인 따라서. 아, 이렇게 좋은 산길을 걸으면서 정말 하루의 행복을 열어갑니다. 여러분, 즐거운 하루 자기가 만들어야 되겠죠. 예. 늙어가면서는 자기가 만들어야 됩니다. 예, 자기가 자기 행복을 만드는 거죠. 예, 내가 행복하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밤낮 감사만 나와요. 행복합니다. 행복합니다 하면은 행복이 막 줄줄줄줄 포도나무에 포도 <laughs> 열리듯이 그냥, 예, 행복의 열매가 열려가지고 이렇게 좋은 환경과 기쁨을 함께 선사해 주고 계시죠. 이러니까 여러분, 제가 운동을 여러 가지도 많이 해보고 경험도 해보고 또 하시는 분들의 체험담도 들어봤는데요. 이 걷는 것 이상 더 좋은 것도 없고 그때 산길을 걷는 것 같이 좋은 운동은 없습니다. 여러분, 이건 정말 산길은 건강의 길이요, 생명의 길이요, 진리의 길이요, 예, 무병장수의 길입니다.
자, 산길로 나오세요. 산길에 오시면 이렇게 푸른 나무들 모두 싱싱한 거. 제 얼굴 보세요. 얼굴 새까매 갖고 있습니다. <laughs> 예. 네, 오늘은 햇빛이 가려있기 때문에 좀, 구리색 얼굴 빛이 좀 바뀔란가 모르겠는데, <laughs> 예, 안 바뀌어도 저는 뭐 실망하지 않습니다. 네, 건강 얼굴이 건강미니까요. 여러분, 햇빛과 함께 살아보세요. 너무 좋습니다. 햇빛은 늘 여러분 아시고 계시죠? 예. 거기에 원적외선이 60% 이상이 햇빛 가운데 들어 있습니다. 태양. 그러니까 그 햇빛만 쪼이면은 원적외선 면역력 아닙니까? 면역력이 얼마나 강하게 나에게 정말로 쌓여가지고 어떤 질병도 세균으로 인해서 침범이 오는 그런 것들은 좀 말끔하게 씻어버린다는 사실 우리 잘 알고 있죠. 네. 그러니까 열심히, 예, 태양빛을 비치세요. 와, 정말 좋네요. 야, 지금 산길에 이렇게 좋은 꽃들이 모두 피어가지고, 지금 가을 아닙니까? 가을인데 이렇게 좋은 꽃들이. 야, 야, 제가 꽃밭에 있습니다. 꽃밭에. <laughs> 너무 행복합니다. 여러분, 산길로 모십니다. 어서 오세요. <laughs> 야, 예, 예, 사방 천지가 전부 꽃길이네요. 예, 좋습니다. 예, 자, 함께 걸어가면서, 야, 이렇게 좋은 꽃길에서, 야, 행복합니다. 여러분, 건강하십시오. 예수 잘 믿고 기도 열심히 하십시오. 그러면 건강해집니다. 그리고 산길도 열심히 걸으세요. 네, 태산의 체험담입니다. 오늘도 거룩하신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여러분에게 평화를 빕니다. 내일 또 건강한 모습으로 인사드리러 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